세 번째 발표 이어서 계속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포럼에서 너무나도 수고가 많았던 분이십니다. 한림국제대학원대학교 조창훈 교수님이신데요. 공기업 이에스지 경영을 위한 조직 내 이에스지 조직 편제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한림국제대학원대학교 조창훈 교수입니다. 우선 그 이 포럼과 관련돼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집행위원장으로 공동사무국 <laughs> 운영을 했었는데요. 예, 준비하면서 많은 공공기관 분들을 만나고 그리고 또 이제 기재부, 산자부, 권익위 분들하고도 통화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이제 많이 할 수가 있어서 느끼는 바가 되게 깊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와 관련돼서 굉장히 고민이 많구나 그런 측면에서 이제 귀한 점을 얻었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귀한 그 깨달음은 뭐였냐면 이에스지는 누구나 다 원하시고 맞는 방향이라고 이야기하셨는데 다만 그 비용의 관점에서 어디까지 감내하면서 그걸 끌고 가야 될 것인지 이런 고민들을 최근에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용을 관점에서 이야기한다라고 하게 되면 결국에는 자원에 대한 배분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앞에 말씀해 주셨던 발표 내용하고는 겹치지 않게끔 굉장히 실무적인 주제 가지고 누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어려운 표현이긴 하는데요. 편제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의 어, 뭐 관련된 프로필은 이렇게 있고요. <laughs> 그래서 뭐 이제 공공기관과 관련돼서 평가와 관련돼서 이제 참여를 해봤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이제 문제의식은 뭐냐면 어, 저는 어떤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냐면 이게 많은 공공기관 분들을 보니까 이에스지에 대해서 개념적으로는 아시지만 이에스지 경영보다는 이에스지 평가와 관련돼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고민이 많으셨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막연하게 불안감을 되게 많이 가시, 가지셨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발표에 보게 되면 그 연구위원님께서 되게 말씀을 잘해주셨는데 통합 공시 관점에서 우리가 공시를 잘못하게 되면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나요? 이게 이제 민간 영역에서는 이에스지 washing risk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공시와 관련돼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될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또 말씀드리고자 해, 해보고요. 세 번째는 이게 공공 영역의 큰 약간 문제점인 것 같긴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공공 영역은 일반적으로 내부 통제라고 이야기하게 되면 삼선 방어선 모형이 있거든요. 그래서 front office, middle office, back office라고 해서 관리 부서임에도 불구하고 사후 관리 기능과 사전 관리 기능이 있는데 이게 엄격하게 구분되어서 부서가 운영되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부서들끼리 업무들이 중첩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공공기관들이 이에스지 관련된 업무를 누구 업무냐 이거 가지고 굉장히 많이 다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민간 영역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명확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는요, 뭐 이렇게 네 번째 적긴 했습니다만 현실적으로 가장 많은 자원을 투입할 수 있는 부서가 이에스지 주관부서 또는 추진부서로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문제사항 측면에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이제 준비하면서 그러면 과연 공공기관들은 어떤 문제의식을 가질까라고 봤는데, 우선 이십이 년도에 공공기관 이에스지, 어, 공시와 관련된 보도자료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봤더니 굉장히 좋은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주요 항목에 대해서 이제 그 변경 대조표를 통해 갖고 이게 보여지고 있는데, 이십이 년도 공시 항목 기준을 봤을 때 이에스지에 대한 개념 체계보다는 현재에 추진했던 경영 체계 측면에서 이에스지 사항들을 부분적으로 넣었던 이제 이런 측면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환경된 부분들이 굉장히 신설이 많이 됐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인권 경영 부분도 이제 신설이 됐고, 그리고 또 전통적으로 이제 안 챙겼던 동반성장, 뭐 이게 어찌 보면은 이제 공정이라든가 중소기업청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도 신규 분야가 들어가게 되고, 전통적으로 권익위 영역이죠. 청렴도 평가와 관련돼서, 그리고 대외적인 평가와 관련돼서 문제의식들을 가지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걸 이제 추가 반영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는 이에스지 개념 체계에서 해당 항목들을 넣, 넣었다기보다는 기존 체제를 유지하면서 이에스지에 대한 고민들을 반영을 해서 넣었다. 이러다 보니까 이에스지 관련된 업무들을 어떻게 편제를 해서 집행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은 어, 공공 영역이 민간 영역에 비해서 좀 약해지지 않았나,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이제 공시와 관련된 이제 <laughs> 기준들을 한번 살펴봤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게 보시면 어, 그냥 이렇게 항목들이 들어가게 됐던 거죠. 그래서 어, 조금 민간 영역하고는 좀 다른 스탠스를 가졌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공시 항목과 관련돼서 이제 바-, 봤을 때는 좀 더 이에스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뭐 자료는 이제 공개되어 있으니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보시면 좀 더 이에스지 입장에서 이제 고민을 하셨어요. 반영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에스지 현황이 십칠 번으로 올라가게 되고, S의 영역이 굉장히 이제 어, 강화되게 되고, 이제 G가 전통적인 이제 지배구조 역할인데 이 부분이 이사회가 들어가게 되면서 했는데, 어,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부분들이 조금 아쉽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이게 이제 저희 그 행정 영역에도 약간 조심스럽, 조심스러운 <laughs> 말씀입니다만, 그 내부 통제에 대한 기본 개념 체계가 업데이트가 한번 돼야 될 텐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어, 그 내부 통제라고 하게 되면은 글로벌 기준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이게 삼선 방어선 모형에 따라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이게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현업 부서냐, 관리 부서냐, 관리 부서를 후손 부서냐, 뭐 이런 식으로 견제와 균형의 관점에서 이제 부서를 구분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지금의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감사관실이죠. 감사관실, 감사관실에서 전통적으로 수행해야 될 내부 감사의 기능이 좀 약화된 측면이 있습니다. 그건 대표적으로 뭐냐면 권익위 관련돼서 평가 업무, 업무들을 보통 감사관실에서 이제 집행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감사실은 경영활동 전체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어, 적정하게 되고 있는지 이제 챙겨줘야 되는데, 실행부서, 집행부서 입장에서 대외평가 업무를 총괄하게 되니까 지금 많은 기관들이 네, 감사관실이 이제 이에스지 업무를 추진해야 되느냐, 뭐 이런 이슈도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게 되면 지금 공감법에 따라서 이에스지 운영위원회가 이제, 어, 실천, 도입이 되고 운영이 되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감사의 기능이, 어, 실제적으로 제대로 이제 현재 공공기관의 업무들이 제대로 되고 이제 감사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그 국제적인 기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 삼선 방어선 모형에 따라서 부서의 역할에 대해서 재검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공기관이 좀 생각을 안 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삼선 방어선 모형에 따라서 지금 현재 공공기관들의 부서의 기능이 어떻게 재해석되고 기능이 구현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라. 그런 측면에서 삼선 방어선 모형을 가지고 왔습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이에스지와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이에스지 washing 리스크, 공시 리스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공시와 관련돼서 적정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최종적으로는 감사관실에서 수행을 해야 되는데, 이제 아실 겁니다. 강의 교안에는 쓰진 않았습니다만 어, 감사관실들이 굉장히 중복된 업무들 되게 많이 합니다. 권익위 관련된 법으로 이제 따지게 되게 되면 청탁금지법이 있죠. 청탁금지법에 따라서 청탁방지, 청탁방지 담당관이 또 감사관실에서 하게 되고요. 이해충돌방지법에 따라서 이해충돌방지 담당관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또 감사관실에서 어 이제 중복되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윤리강령과 관련돼서 아실 겁니다. 윤리강령 또 책임자가 있죠. 그것도 이제 감사관실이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에스지는 감사의 기능이 아니라 경영진이 해야 될 기능이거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부서들의 기능에 대해서 좀 재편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 이제 문제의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저희 이 포럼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러면 작은 기관에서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런 고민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좌담회 때 좀 더 실무적으로 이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엘에이치공사 사태가 터지고 나서 어, 공공기관이 예전과 다르게 윤리경영 부서의 기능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실 건데 이천이십일 년도였죠. 그 기재부에서 윤리경영 표준 모델을 제시를 하면서 윤리책임자 제도를 도입의 근거를 마련을 했습니다. 물론, 물론 어, 반드시는 아닙니다만 이제 그 의무사항처럼 이제 하게 되면 평가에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어, 윤리경영 책임자를 지정하고 업무를 총괄할 수 있는 예, 윤리 책임자를 비상근으로 두게끔 되어 있는데, 이게 민간 영역으로 이야기하게 되면 compliance officer 제도를 예, 도입을 하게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토지와 관련된 공공기관들은 이와 별도로 준법감시관 제도를 도입을 해서 전통적인 예, 감사의 기능과 다른 입장에서, 그러니까 집행 관점에서 경영진 관점에서 compliance officer 제도를 이미 도입을 하게 된 거죠. 이거의 배경도 아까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던 삼선 방어선 모형에 따라서 부서의 역할과 예, 기능을 이제 구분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이 뭐냐면 이에스지는 백 오피스적인 관점에서 집행하는 게 아니라 경영의 관점에서 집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선 방어선 입장에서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이제 이런 말씀을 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공강법에 따라서 이에스지 운영위원회를 필히 두게끔 되어 있죠. 사실상 이에스지 평가, 경영평가 항목의 주요 항목이다 보니까 많은 공공기관들이 이에스지 운영위원회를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에스지 운영위원회가 제대로 작동되고 있는지를 평가하기 위해서는요, 감사위원회 또는 감사관실에서 이걸 챙겨야 되거든요. 과연 그러면 현재의 공공기관에서 감사관실이 이에스지 운영위원회를 적정에 운영되고 있는데 챙길 수 있느냐, 이런 측면에서는 감사의 부서가 백 오피스로 본연의 기능을 할 수 있게끔 기능을 재편해야 되는 거고요. 경영의 관점에서 그러면 이에스지 운영위원회를 누가 챙길 거며 어떻게 종합적으로 챙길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했던 얘기를 약간 이게 정리해서 이야기하게 되면 많은 논의들 중에 이제 핵심적인 사안이 뭐냐면 이게 좀 아쉽긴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에스지는 제삼자 입장에서 투자자 시각에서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요구가 많고요. 예, 지속 가능성은 예, 주인이 명확하고 기관 입장에서 다양한 이에스지의 요구사항들을 어떻게 안분 배분해 갖고 이걸 챙길 것인지 이런 고민을 해야 될 텐데, 지금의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 대한 고민보다는 경영평가 관점에서만 접근하기 때문에 이에스지에 대한 고민이 좀 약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아시는 것처럼 이에스지는 각 항목마다 세부 요건들이 있겠죠. 그래서 E에 강한 조직이 있고 S에 강한 조직이 있고 이제 G에 강한 조직이 있습니다. 그런데 S에 강하다 하더라도 어, 해당 조직의 기업 가치, 경영평가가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고요. E가 강하다 하더라도 S와 G가 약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에스지 세부 항목 간에 어떤 우선순위에 따라서 이것을 집행해야 될 것인지 근본적인 고민을 어, 공공기관 입장에서는 이에스지 전담 조직에서 할 수 있게끔 좀 고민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에스지 경영을 지금 당장 어, 추진하겠다고 해서 바로 경영평가에 좋게 반영되는 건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서두에 웃으면서 말씀드렸는데 어, 자원을 많이 관리하고 이제 집행할 수 있는 부서가 하는 게 사실 좋습니다. <laughs> 누구든지 와서 이제 어, 일을 하고 챙길 수 있는 그런, 그런 부서가 돼야 될 텐데, 그래서 이에스지는 경영의 관점에서 자원을 많이 집행할 수 있는 부서에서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그 이에스지 공시 리스크 측면에서 현업 부서들이 이제 과연 적정하게 공시와 관련된 이에스지 실적들을 제대로 이제 그 제공하고 있는지, 이게 적정하게 이제 관리되고 있는지, 그런 측면에서 어, 사전적인 관리 측면에서 이제 이에스지를 점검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이제 실무적으로 이제 교통 정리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어, 이렇게 이제 편제 방안은 세 가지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공시를 담당하는 어, 재무회계 부서가 이에스지 주관 부서로서 이걸 예, 전체적으로 관리를 할 거냐, 아니면 일 다시 이처럼 지금의 많은 어, 규모가 있는 공공기관들이 하고 있는 거죠. 경영전략, 어, 기획부서에서 옛날로 이야기하면 기조실이죠. 예, 그래서 어, 기조실에서 이것을 챙길 거냐, 아니면은 이제 최근에 그 기획재정부가 제시했던 어, 윤리 관련 책임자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윤리부서에서 이것들을 챙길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고민들을 공공기관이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어, 현의, 어, 현업부서 입장에서는 다양한 이에스지 활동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미들 오피스 입장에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챙겨줘야 될 것인지 이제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찌됐든 이에스지 중에 G를 챙기고 있는 감사관실입니다. 감사관실이 사실 그 권익위와 관련된 평가 업무 그리고, 그리고 감사원에서 어, 챙기고 있는 감사평가제도 관련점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현업부서하고 관리부서가 일을 적정하게 하고 있는지 이런 챙기는 기능이 약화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에스지에 대해서 편제라든가 부서에 대한 고민을 하신다라고 했을 때 감사실은 후선부서로 어, 현업부서하고 관리부서가 충분히 잘 되고 있는지 사후감사 입장에서 하는 게 기본 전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감사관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관법에 따라서 이에스지 운영위원회가 되기 때문에 <laughs> 이론적으로 실무적으로 이에스지 주관부서가 될 수는 없습니다. 다만 현실적으로 이제 이에스지와 관련된 부서들이 얼마만큼 잘하고 있는지 챙겨주시는 입장에서 접근을 해야겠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민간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에스지 관련된 업무와 관련돼서 어느 부서가 해야 될 것인지 굉장히 많이 웃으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시와 관련돼서는 씨에프오죠. 이게 씨에프오 재무회계 부서에서 할 거냐, 아니면 경영전략 입장에서 할 거냐, 아니면 compliance 쪽에서 할 거냐, 굉장히 많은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기재부나 산자부나 이런 쪽하고 이제 <laughs> 저 비공식적으로 전화하면서 물어봤을 때 어느 부서에서 해라라고 이제 지침을 주기는 어렵다는 게 이제 공무원 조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민간 기업 입장에서는 많은 경우가 그 공시 리스크 측면에서 씨에프오 쪽에서 많이 담당하고 있고, 만약에 씨에프오 쪽에서 담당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인지상정이긴 하는데요. 실적을 부풀리고 약한 부분들을 축소하는 경향이 있을 겁니다. 이런 거와 관련돼서 얼마만큼 또 견제를 할 수 있을 것인지, 그 견제를 이제 윤리 관련된 부서라든가 compliance 부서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민간 영역에서도 이게 갓 굉장히 핫 이슈거든요. 그래서 지금 돌아가는 거는 일단 스타벅스 코리아 변호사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실 텐데, 어, 많은 부분들이 어, 초기 세팅과 관련돼서는 이 compliance 조직에서 세팅을 도와주고 나중에 빠지면서 적정하게 관리되고 있는지 그, 그렇게 이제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 영역에서는 어, 기존의 이에스지 추진실, 큰 공, 공사 같은 경우는 추진실이 있기 때문에 이쪽이 적정하게 하고 있는지 이거를 챙겨줄 수 있는, 예, 부서의 역할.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삼선 방어선 모형이죠. 삼선 방어선 모형에 따라서 이에스지, 어, 편제 방안에 대해서 검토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제, 어, 실무적인 주제와 관련된 내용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많은 공공기관에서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하기 위해서 함께 해야 할 업무와 분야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에스지 경영에 대한 조직 구성과 조직 편제에 대해서 너무나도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조창훈 교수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